말씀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또 추수감사주일로 지키는 날이죠. 뉴스를 보니까 미국은 이번 주 목요일인가요? 교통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항공, 비행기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진이 됐다, 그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미국에서 오신 분한테 들었는데 미국엔 추수감사절이 되면은 학교도 방학을 하고, 그래서 학교 다니는 사람들도 방학을 해서 다 자기 집이나 아니면 집이 너무 멀면 가까운 친구나 친척 집을 방문해서 추수감사절을 보낸다고 해요. 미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이죠. 우리나라는 추석이 연휴이고 절기이지, 추수감사절은 기독교인들만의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추수감사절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추수감사절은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그렇게 배웠어요. 추수감사절에는 1년 동안 농사를 지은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제가 어렸을 때는 추수감사절이 되면은 성도님들이 어떤 분은 배추, 어떤 분은 무, 어떤 분은 쌀, 여러 개를 가져와서 강단 앞에 쫙 쌓아놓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기도 했어요. 지금도 제가 기억이 나는 것은 제가 중학교 때 교회에서 추수감사절에 이게 교회 중위층이 있었는데 1층과 2층 사이 그 난간에다가 사과를 가지고 추수감사절 이렇게 사과를 가지고 글씨를 이렇게 사과를 전부 이렇게 줄로 이어서 말이죠. 사과로 글씨를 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렸을 때는 굉장히 신기했고 또 먹고 싶은 사과가 거기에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참 좋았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분들이 농사를 짓지 않고 그저 각각 자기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그런 것들은 그냥 데코로 꾸미는 것으로만 하지, 내가 농사 지은 거 가져와서 이렇게 놓고 하는 그러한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가? 어렸을 때 생각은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두었으니까 또 열매를 땄으니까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 조금 자라서는 청년 때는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추수감사절 헌금은 11조를 하는 것이다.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11조를 한 번 더 한다는 것이요. 근데 나중에 구약 성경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11조를 하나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릴 뿐만 아니라 11조를 하나 더 드려서 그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러한 일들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방인들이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특이해 보였을 거예요. 그렇게 고생해서 거두은 곡식을 10분의 1을 그들의 신에게 드리는 것도 참 부담스러울 텐데 어떻게 또 하나의 11조를 드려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 도대체 저 이스라엘 민족은 왜 그러는가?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사실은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해서 열매를 거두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농사 짓는 것을 옆에서 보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저는 아예 농사에 손을 안 댑니다. 제가 우리 북한강중앙교회에 와서 처음에 왔을 때 우리 신장로님이 논농사도 지으셨어요. 모내기 하던 거 제가 알면서도 가서 기도는 한두 번 해드린 것 같은데 아예 근처에도 안 가고, 가면 가서 보면 그거 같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뛰어들면 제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농사 짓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 힘들게 농사를 짓고 애를 써서 거둔 열매를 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까? 만일 그저 우리가 많은 것을 거두어 드렸기 때문에, 내가 소득이 많기 때문에 그저 내가 일부를 드리는 것이라면 그것은 추수감사절이 아니에요. 진정한 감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내가 많이 거뒀기에 우리나라 속담에 있는 것처럼 광에서 인심이 난다고, 내가 많이 거둬들어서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떼어서 주고 내놓는다는 그런 의미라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명령을 내리실 때 너희는 이렇게 이렇게 절기를 지키라라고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계명을 요구하실 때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너희를 구원해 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구원의 은총을 깨달은 자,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인들이 농사를 짓고 1년의 수확을 되돌아보며 그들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얼마나 많은 곡식을 거뒀느냐가 아니라, 내가 많은 곡식을 거두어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감사의 이유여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우리가 오늘 얻는 모든 소득들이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큰소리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범죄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요즘 그 최순실 씨 때문에 온통 뉴스가 다 거기에 연관된 것으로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분의 딸이 이화여대를 불법으로 입학을 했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죠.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거기에 관련된 교수들이 그렇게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가 뭘까?
어떤 연구비라든가 그런 지원을 받게 해준다는 그런 약속을 받거나 아니면 그런 암묵적인 약속을 바라보고 한 것이다. 지금 그렇게 뉴스에 나오더군요. 그러면서 어느 아나운서가 그래요. 교수들은 받는 월급도 많은데 왜 돈 욕심을 낼까? 그들이 누리는, 교수로서 누리는 그 혜택들이 참 많이 있는데 뭘 더 가지려고, 더 받으려고 그렇게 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인간의 마음이며 욕심입니다. 정도의 차이일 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보다 더 가지기를 원하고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혹여나 추수감사주일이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것을 드리고 더 많은 것을 얻어내고자 하는, 올해 내가 많은 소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많이 바칠 테니 내년에도 더 많은 소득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러한 계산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만약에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을 드린다면 우리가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들에게는 그들의 신이 있고 우리에게는 우리의 신이 있는 것만 다르지. 신의 이름이 다를 뿐이지 무엇이 다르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도 그렇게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찌 보면 남들보다 더 무거운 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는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에게 나병 환자 10명이 소리를 높여 부르면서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 그래서 갈릴리는 유대인이 사는 지역이고 사마리아에는 혼혈인들이 사는 지역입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지역이죠. 그런데 그 사이로 지나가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쫓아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 근데 이 나병 환자들 속에는 유대인도 있고 사마리아인도 있었어요.
나병에 걸리지 않았을 때는 그들은 서로 다른 존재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이방인들보다도 더 못하게 여기는 그러한 대상으로 생각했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런 멸시를 받기 때문에 또 유대인들을 좋아할 리가 없죠. 그런데 나병에 걸리고 보니까 똑같은 거예요. 유대인이고 사마리아인이고 없어요. 나병에 걸리고 나니까 다 똑같은 인생, 똑같은 절망 속에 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이 움직였습니다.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어느 마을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에게 막 쫓아가서 멀리서, 예수님 가까이 못 갑니다. 나병 환자들은 정상적인 사람들을 가까이 가면 돌에 맞습니다. 돌을 던져서 그들에게 던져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멀리 서서 예수님에게 소리를 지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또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이렇게 대답하시죠. 14절에 너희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이라. 가서 너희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여러분, 이것은 제사장에게 가면 너희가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명령이에요. 왜냐하면 나병 환자들은 몸이 나으면, 나병 환자로 살다가 저절로 낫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보니까 저절로 나아요. 예수님 시대에도 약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낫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서 자기 몸이 나았다고 확인을 받고 그리고 집으로 자기 가족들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자신들을 불쌍히 여겨달라, 다시 말하면 자신들을 고쳐달라고 부르짖는 이 나병 환자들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럽니다. 아니, 나병 걸린 걸 보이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제사장에 갈 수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가서 제사장이 너희 몸을 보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 예수님의 명령은 낫게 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14절 말씀 보니까 후반절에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자, 10명의 이 나병 환자들, 누가 주동을 했는지 아니면 10명이 다 똑같은 마음을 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부 제사장에게로 가자! 그리고 갑니다. 그런데 가는 도중에 자신들의 몸이 나은 것을 확인했어요. 자, 그런데 자기의 몸이 나은 것을 확인한 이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딱 한 사람만 예수님에게로 되돌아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5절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여러분, 이 9명은 왜 감사 안 합니까? 분명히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왜 감사를 안 해요? 왜 예수님에게로 돌아와서 감사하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받고 제사장에게 간다고 하는 것은 보통 이 확신, 믿음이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제사장에게로 갈 수가 없어요. 나은 것을 확인하고 자기가 아, 나 나았구나 이렇게 가는 거지, 낫지도 않았는데 제사장에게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갔어요. 대단한 믿음이죠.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베드로가. 근데 예수님이 깊은 곳에 가서 그물 내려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럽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의 이야기도 오늘 여기 나병 환자의 이야기도 거기서 끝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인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사마리아인에게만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9명의 이 나병으로부터 고침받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왜 예수님에게 돌아오지 않고 제사장에게로 가고 집으로 돌아갔는가? 여러분, 물론 가족이 보고 싶어서 그게 더 급해서 그랬을지도 모르죠. 나중에 혹시 예수님을 찾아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에게로 돌아왔는데 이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에게 돌아온 것이 아니라 병을 고침받고 제사장에 가서 확인받고 집으로 돌아가 버려요.
여러분, 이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신들의 믿음 때문에 자신들이 고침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봐라, 예수님 말대로 그게 믿어지지 않는 것이었지만은 믿고 갔더니 고침받았잖아요. 결국 자신이 고침받은 이유가 누구에게 있어요? 자기에게 있어요. 자기. 여러분, 그래서 진정한 감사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재물을 거둬들이고 또 여러분, 물론 감사할 일이죠. 그러나 좋은 일이 있는 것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의 감사는 진정한 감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내가 했다라고 하는 것이 숨겨져 있어요. 이 9명의 나병 환자들, 처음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야, 이거 고침을 받아야지 가지. 낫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가냐? 아마 이들 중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겠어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정말 정상이 아니죠. 특별히 유대인입니다. 사마리아인, 이 사람은 사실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사마리아인들에게는 제사장이 없어요. 여호와의 제사장들이 없다고요. 오히려 이 사마리아인이 집에 갔을 만도 한데 오히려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가서 집으로 가버립니다. 그들 중에 아마 한 사람이 이랬을 겁니다. 야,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믿고 가보자. 믿고 가보자. 우리가 한번 믿어보자. 그런 마음으로 제사장에게 갔을 겁니다. 가는 도중에 병이 나았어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러면서 한편으로 야, 믿었더니 고침을 받. 믿었더니 됐더라.
그런데 여러분, 감사가 없어요. 그것은 곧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자신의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더 강하기 때문에. 만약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다고 생각하면 거기에서는 진정한 감사가 나오지 못합니다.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 예수님에게로 돌아오면서 뭐라고 하면서 돌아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여러분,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나 같은 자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나는 사마리아인이니까 버림받은 줄 알았는데, 난 사마리아인이니까 고침 못 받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주셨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며 찬송하는 것, 여러분, 거기에 진정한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 나병 환자와 같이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로 물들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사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셔서 나병 같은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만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자만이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마리아인의 감사는요, 어떠한 물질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리는 것뿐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겁니다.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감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무릎을 꿇고 엎드림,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 사마리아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림 없이 드리는 모든 제물은 하나님이 기뻐 받지 아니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한 해를 돌아보며 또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기 전에, 무엇인가를 드리기 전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있는가? 그러면서 주님 앞에 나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진심으로 감사하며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발 아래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여러분, 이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고백 때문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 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